그리고 어, 또 십삼 기 어, 이제 배세은이라고 있는데, 그 세은이 아빠가 이제 배종석 교수잖아요. 경영대 고대. 그분은 이제 리더십 학교 얘기를 그 자리에서 하더라고요. 십오, 십사 년을 리더십 학교를 해왔는데 뭐 좀 설, 설명을 살을 붙여서 자세히 얘기를 해주는데 그것도 참 좋았어요. 그래서 지나온 삶이 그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따르면서 지나온 그 지난 사십오 년의 삶이 어, 너무 저는 행복해요. 한마디로 행복하고, 두 번째는 음, 감사하고, 감사하고 행복하다. 저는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경험상 어떠한 세상의 환경이나 여건이나 어려움이나 있어요. 항상 있습니다. 늘 그런 것들은 존재합니다. 어려움은 존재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보다 크신, 어려움보다 크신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주를 따르는 것이 큰 기쁨이고 승리다 하는 것을 저는 알고 있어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사십오 년을, 사십오 년을 따라 주님을 따르면서 산 그, 그 주님께서 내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그걸 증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따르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또 이 주님을 따르는 걸 깊이 묵상하면서 그거를 신앙에만 국한시키지 마세요. 그건 나의 삶 전체, 여러분들이 발표한 대로 삶 전체, 존재 자체가 따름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제자. 자기, 나는 아이디가 그리스도의 제자다 하는 이 아이덴티티를 잊지 말고 사세요. 그러면은, 그러고, 그러면 겸손해질 수 있어요. 사람 앞에서 결코 자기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겸손하게 섬기면서 따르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여러분들 뭐 싫어하겠어요? 누가 여러분들의 적이 되겠어요? 여러분 곁에 있으면 다 성공하는데 여러분 때문에 성공하는 거야. 상사들이. 어? 상사가 잘나서 성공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여러분이 팔로우로서 있기 때문에 그 상사가 성공하는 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복 주셔서 내게 복 주는 자를 내가 복 주고 나를 영화롭게 하는 자를 내가 영화롭게 하리라. 그렇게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때문에 그 사람, 그 상사가 복 받는 거야.
이게 당당하라고. 내가 사실 고려대학교에 있으니까 고려대학교가 경영대학 이렇게 복 받은 거지. <laughs> 하나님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니까. 그렇죠? 네. 이제 오늘 강의한 거 가지고 아, 십오 분만, 십오 분만 어, 여러분들이 아, 나는, 나는 어떠한 팔로우십을 갖고 있는가, 다섯 가지 유형 했죠? 네. 한번 그것도 나눠보고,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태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어, 팔로워가 가져야 될 태도들을 얘기했고, 또 예수님의 followership 모델 중에서 어떠한 모델이 어, 자기가 본받고 싶은 것인지 어, 깊이, 그리고 나는 정말 팔로워로서 살았는가, 지금 잘 살고 있는가, 혹시 늘 어, 뭔가 권위자 앞에, 나의 상사 앞에 서면은 늘 내가 오그라들거나 아니면 늘 반항하려고 하거나, 이거 다 이게 나쁜, 뭐라 그럴까, 뭔가 나쁜 태도인 거야. 뭔가 그 자기 가운데 아, 뭔가 이 상한 상처가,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리스도 안에서 있으면 정말 당당하거든. 당당해. 아무것도 뭐 이렇게 상사라고 해서 꿀릴 게 하나도 없어. 부모님이라도 마찬가지야. 꿀릴 게 없어. 어, 그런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어, 순종적이지 못하고, 이상하게 뭐 따르기를 거부하거나 뭔가 있다면은 이게 다 상처야. 아니면 왕따 당했든지 학교 때, 아니면은 뭐, 에, 누구한테 어, 되게 맞았다든지 뭐, 뭐 뭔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니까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래간만에 만나니까 조별로, 어, 만나서, 어, 십, 아, 이십 분만 얘기하죠. 이십 분. 팔로우십에 대해서 이십 분, 어, 토론하고 나누는 시간 가겠습니다.
앞에 보고 말하자. 카톡에 뭐야?
조, 조 있죠? 네. 조별로 앉으세요.
선생님.